맞아.
はい、どうも、あります。
아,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이런 건 또 처음 보는데? 우와.
뭘? 째려보는데.
여보, 맛있어? 밥하고 같이 먹어. 밑에 밥 있다. 어, 도넛도. 그렇지. 니는 안 마셔?
나 콜라 마셨어.
뭐 사는데? 왜 기분 좋아, 다들?
얼어 죽을래 진짜.
아, 진짜?
아빠.
도라에몽. 도라에몽. 아, 줄 선 거가? 에? 진짜? 또 프리렌. 우와, 또 프레젠. 펜.
아빠.
미치겠다.
그 초전도체 그거 있어.
이게
아, 안 찍어도 아,
뭐, 이게 뭐, 기분 좋나? 기분 좋은 애 한 명, 머리 아픈 애 한 명. 이게 많잖아. 괜찮아, 여행적이네. 잘 들고. 자, 행복하게 샀나? 자, 갑시다. 이동. 사람들 많이 타는데?
우리 어디 가는데?
우리?
아키하바라 가?
아니, 여기 좀 보고 가야지. 일단 여기로 들어가자. 오다이바. 야, 다시 온 오다이바. 겨울에. 아, 좋네요. 좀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관광지인데. 일로 맞죠? 뭐 사는데? 왜 기분 좋아, 다들?
설마 얼어 죽을래 들어왔다.
아, 진짜?
아빠, 이거 봐라.
여보, 이주 닮은 거 보여줄까?
어. <laughs>
하지마. 하지마.
있었는데?
해골.
엄마 얘 닮았다, 왜?
<laughs> 해골 그거 아니야? 이거 니 닮았다.
아까 노랭이 있었는데.
엄마, 아빠가 이거 닮았다는데, 나?
가자.
비싸.
나는 <coughs> 왜 음료 없어? 텐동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텐동. 저기서 계산하는 거야? 그래, 먹고 다시 갖다 주면 된다, 그지? 야, 이게 벨이 울리면 오라는데, 요건 뭐지?
그치.
버튼? 누를 수 있어.
그 담당자가 누르겠지.
벨이 울리면 우리가 요걸 누르고 가야 되나?
아니?
そうです 나 I'm here 뭐 이런 건가? <coughs> 디즈니인가? 와, 이런 거 또 처음 보는데? 우와.
뭘 째려보는데?
여보, 한번 먹어봐.
이걸 여기에 뿌려야 되나?
그게 뭔데? 간장이야?
고춧가루?
시치미?
시치미 같은 거?
와, 이거 뿌리.
몰라? 주면 주는 대로 뿌리면 되지.
그래, 주면 주는 대로 뿌리지. 와, 근데 아빠 이런 큰 거 처음 보네. 애비 동이, 저기 튀김, 새우, 밑에 밥. 근데 이거 생선은 아니지?
약간 생선 같은 느낌? 우나기.
먹어봐. 일단 이거부터 먹어. 정체 파악 좀.
우나기 같다.
아니면 새우랑 맛들어야 돼. 맞아. 맛있나, 우나기.
안 비린데?
예술이야?
비린맛 1도 없어.
우와, 진짜.
먹어.
에? 엄마 내 젓가락 하나 없어졌는데? 왜 나 하나밖에 안 들어있어?
하나밖에 없어? 그럴 리가.
그건 오징어지? 아빠 이거 처음 먹어봐.
맛있는데?
맛있어? 츄도 먹고 이야기해줘. 맛있어? 밥하고 같이 먹는 거야. 밑에 밥이 있다. 괜찮아? 우나기야 괜찮아? 나도 시치미 넣을까?
맛있겠다. 먹어보자. 향기도 좋네. 아이, 맛있다. 맛있다, 주야. 커피가 준비됐구나. 미스터 도넛이. 도넛도. 좋지. 니는 안 마셔?
지금 콜라 마셨잖아.
나 콜라 마셨다.
찢으면 되지.
맛있나?
예전에도 먹었어.
엄청 유명하지? 맛있어?
엄마, 내가 애한테 인사했거든. 다음 맞춰서. 그래서 나한테
뭐 살지 생각해놨어? 벌써 설레고 있나?
나는 덴지.
응. 벤지? 덴지?
그냥 체인소맨은 아니, 내가 그냥 적어서 보여줄게.
체인소맨 덴지군.
나는 체인소맨은
응. 체인소맨 덴지군.
덴지. 아, 덴지나 빔이나
덴지나 빔이나.
그거 일단 덴지 빔 둘 중에 하나 살 거고, 그리고 일단은 레제는 반드시 살 거야.
레제.
근데 레제는 너무 비싸서 못 살 수도 있어.
그럼 프리레는?
프리렌은 그거 힘멜이랑 프리렌 같이 있는 거.
도라에몽. 도라에몽. <laughs> 아, 도라에몽 만화도 있어. 이거 나오는가 본데? 타임스퀘어.
시간 태어나.
아, 그런 거야. 택시는 어디 있을까? 택시 저기 있네? 택시 여기 있다. 많다. 가자. 저 택시 아니야?
혹시
어? 택시 타면 되는 거 아이가?
어디 갈 거라고?
사람 있어?
방금 온 거 타면 돼.
아키하바라. 타자.
아빠 이거 봐봐.
사람 있다니까.
사람 있어?
이거 방금 사람 내렸는데.
이건 아니야. 이건 택시 아닌데?
택시가 없나?
훨씬 좋지.
それとも秋葉原ステーションでいいの？
아, 아키하바라 라지오 가이칸.
ああ、はいはいはい。
아, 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車入れないで近くまで行けますから。
四角。
うん。ラジオセンター、車通れないんで。
え、あ、大丈夫です。
ええ、近くまで行きますから。
운 좋았네. 택시를 바로 탈 수 있었다. 이주 지금 신났다. 아키하바라로 간다.
나도 신난다.
응. 근데 좀 사람 좀 많이 있다.
좀 많네.
뭐. 다 왔는가 봐. 드디어 맞는 것 같은데? 택시비는 5,000엔.
보이기 시작하네.
맞지?
はい、どうも、あります。
あ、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あ、こちら当てますか？こちら。
うん、
ああ、いやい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レシート。
이거야? 라디오.
뭐 여기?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맞네.
건너자.
잠깐만. 가보자. 건너가자. 여기 맞아?
아, 여기 아니야.
와, 스타벅스 있고. 사람 진짜 많고. 분위기 좋고. 라지오 카이칸.
여기 아니야.
라지오 카이칸 아니야?
노래방이야.
아, 여기 말고 여기. 아, 다 기다리는 거야? 여보, 여보, 아키하바라요. 사진 안 찍어? 어? 오타쿠의 성지 저기 봐. 야, 오타쿠 같다. 가보자. 일로 봐.
大型から小型まで幅広くご用意していますので、お客様の生活スタイルに合わせてお選びいただけます。
미쳤다. 와.
4階ではエアコン、洗濯機をはじめ、掃除機、季節家電、医療家電などの生活家電を、5階では冷蔵庫、炊飯器、電子レンジなどの調理家電を豊富にご用意 しております。
여기 아니야? 아, 저기다, 저기다. 오, 애니메이션 나오고 있다.
그,
도쿄 MX. 쟤 뭐야?
조금 하다가 에반게리온.
뭐? 여기를 봐라. 라디오 가이칸. 맞지? 여기다. 가자. 들어가자. 아, 줄 선 데가. 에? 진짜? 야, 이거 뭐 구경이나 할 수 있겠나? 어, 프리렌. 우와, 이뻐. 레제. 덴지.
쪼꼬미.
울트라맨.
쪼꼬미.
쪼꼬미 울트라맨. 와, 프리렌. 와, 프리렌.
이거도 찍었대나.
몰라? 가자.
차 한번.
박스 찾았나?
우와.
미치겠다.
저
이게
지아 찍어줄게, 봐봐.
초전자포 그거 있다. 아, 안 찍어도 돼, 엄마.
뭐, 이게 뭐.
초전자포 저기 있다고.
아, 초전자포. 미치겠다. 아키하바라.
근데 여기, 저기 너무 아닌데?
그래.
나 안 좋아하는 내가 봐도 너무 아니야.
진짜 별로다. 조금 저기 라디오에 가면 별로였어. 아니, 여기가 거리가 전체 다 이런 거거든, 지우야.
알지, 알지.
굳이 하나에 집중할 필요는 없어. 깜짝 놀랐다.
이상한 사람 많다네?
여기서 한번 딱 메인 한번 찍어주고. 와, 기차. 당신 머리 아프나? 지우야, 니는 기분 좋나? 기분 좋은 애 한 명, 머리 아픈 애 한 명. 담아라. 이거 싼 거 아이가? 이거 싼 거 아니에요? 맞아.
아, 이거는.
아, 여기보다 조금 더 싼 데가 있는데, 그거보다 얘가 낫다.
응.
어. 그냥 골라봐.
사라. 여보, 바구니 뭐 없나? 레제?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다. 이거 살 거야?
오픈 되지 않았다. 언오픈이죠.
여보, 이거 읽어봐.
미개봉.
아, 미개봉.
미개봉.
오케이. 그 다음에, 빨리 사고 도쿄로 가야겠다. 이름 안 사나?
몰라.
안 사면 될 것 같아. 빨리. 여행 조지는 좋아.
뭐.
지우야, 여기도 레제 있는데? 레제? 여기 레제 있지.
근데 난 이게 더 이쁜데.
이거 3만, 3만. 그래, 알았다, 이거 하고.
300.
저 불이래 있네.
이거 사고 싶었던 거 샀어.
사, 빨리 찾아, 사.
이거 두 개 세트 내가 말한 거잖아.
아, 이거야?
어.
얼만데, 가격 봐.
15,000원.
이거
이거랑,
밑에 게 낫다. 이렇게 된다고?
어, 이렇게.
많이 들고. 자, 행복하게 샀나? 자, 갑시다. 이동. 우리 저 옛날 저기서 후지산 타지 않았어? 맞지? 니 왜 이래 신났는데? 신났는데?
아니다?
아니라고. 반납하러 가자.
아씨. 와. 아니.